우와, 엄청 잘 익었다. 엄마 웬 갈치야?
홈플러스에서 갔더니 저기 내일 쉬는 날이라고 싸게 팔더라.
얼마에 샀어?
이거 5,600원.
엄청 싼 거 아니야?
싸. 아, 싱싱해. 이렇게 윤이 반짝반짝하고 그러는 거 좋은 거야.
어떻게 하는 거야?
여기 이렇게 속 내장을 제거하고 이런 시커먼 거 붙어있는 거 이런 걸 제거해줘야지 비린내가 안 나.
응,
여기에 봐봐.
응,
여기 이렇게 하다 보면 이런데 엄마가 지금 내장을 빼놨거든?
응, 응,
여기 이렇게 시커먼 거 있지?
응,
이런 걸 벗겨주는 거야, 이렇게.
음,
그래야지만 이게 비린내가 안 나.
음.
요거는 알이라서 그냥 먹으려고 그냥 내비두는 거야.
원래 먹어도 되는 거야?
그럼. 이게 속이 없잖아, 그치?
음. 아, 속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?
그럼. 그러니까 내장이 있는 데는 이렇게 아까 그 시커먼 그런 막이 있어. 이렇게 속에 이렇게 봐.
어, 어.
이런 내장이 들어있잖아.
아, 있는 부위가 있고 없는 부위가 있는 거야.
그렇지, 그렇지. 그래서 이런 걸 빼내는 거지. 뭐 이렇게 시커멓게 돼 있지?
이건 있네. 어.
이런 걸 이렇게 벗겨내는 거지, 그냥.
음.
이렇게 봐, 이렇게. 깨끗하게.
무는 어느 정도 크기로 잘라야 돼?
그냥 이렇게 나박나박 썰어서 넣으려고.
음. 요리 배우면 어슷썰기 막 이런 게 있는데, 이건 나박썰기야?
그렇지. 납작납작.
엄마 아닌 것 같은데?
아니, 납작납작 이렇게 썬다 그래서 그냥 나는 이렇게 나박나박 썬다 우리야.
음.
밑에다 이렇게 깔고서 할 거야.
무를 이렇게 깔아줘?
응, 밑에다가.
어.
무가 많이 들어가면 시원하고 맛있어.
음. 이건 뭐야?
아, 이거 감자인데 무만 넣으면 저기에서 감자도 이렇게 나박나박 썰어서 넣어보려고. 이렇게. 됐어? 이거는 한 번 더 다음에 해 먹어야 되겠다. 남겨놨다가.
음. 이건 뭐야?
아, 이거 파뿌리인데 요 옆에다 이렇게 비린내 나지 말라고 이렇게 넣었다 나중에 건져낼 거야.
파도 넣어?
그럼 대파가 들어가야지 맛있지. 물을 여기다가 한 300리터 정도? 아니, 300ml, 미리.
300ml, 300리터?
300ml. 아니, 300ml.
이,
설탕 한 스푼 넣어야 돼요. 이 정도.
이거 사탕수수 설탕이야?
응, 원당.
음,
요 정도 다.
음,
그다음에 마늘.
다진 마늘?
응.
마늘도
숟가락으로 한 스푼이야?
이렇게 딱 한 수저.
음,
근데 나는 한 수저 반 정도 넣어야 되겠다. 그치?
왜? 나한테 왜 물어?
아니 이게 생선이 저기니까 한 수저 반.
생선이 갈치라서 그러는 거야?
응. 비리니까 한 수저 반 넣었어. 건새우인데 요 가에다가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으면 국물이 여기 스며들어서 맛있어. 고춧가루도
어디다 느껴?
여기다 넣어야지.
어,
2스푼. 이걸로 가득가득 2스푼.
음, 이건 무슨 간장이야?
집간장. 뭐 메주로 담은 거 있지? 여기 집간장 팔어. 요새는 집에서 메주로 담은 간장 팔어. 이거 2스푼 넣었어.
음, 이거는 뭐야?
아, 이거는 양조간장 엄마가 쓰는 거거든?
어,
집에서 이거 한 스푼 넣을 거야.
그건 뭔데?
아, 이거는 맛간장. 엄마가 간장을 무, 대파, 뭐 여러 가지 뭐 배 같은 거 넣어가지고 달여서 짜지 않게 만든 간장.
음,
이것도 한 스푼만 넣을게. 이게 맛간장 팔아. 조림 맛간장, 그치?
음, 그거 한 스푼으로 넣어도 된다는 거지?
그렇지, 그렇지.
알겠어.
응, 이걸로 한 스푼. 이거
그게 뭔데?
시크릿 코인. 여기다가 하나 넣을게. 아이고. 이렇게.
강불에 중불에 약불.
강불.
강불에 30분?
아니야, 일단 강불에서 이렇게 세게 해놓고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다 줄일 거야.
음, 엄마 왜?
아니, 후추를 깜빡 잊어버리고 안 넣었어, 얘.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톡톡 털어서. 맛술.
그게 또 뭐 넣어?
맛술.
맛술도 잃어버렸어?
응. 카메라 들이대니까 떨려가지고
맛술도
2스푼.
끓기 시작하네.
이게 약간 중불.
어, 강불에서 끓기 시작하면, 오케이.
중불.
그럼 여기서 더 얼마나?
중불에서 한 10분?
10분 정도?
응.
우와, 엄청 잘 익었다.
이렇게, 이렇게.
오.